전처 조카와 결혼 막장 드라마 헐크, 임신 사실 공개. 브라질 국가대표 공격수 헐크가 임신 사실을 알렸다. 영국 미러는 헐크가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현 부인인 전처의 조카가 자신의 아이를 임신한 걸 발표했다고 보도했다. 헐크와 카밀라 소우자는 초음파 사진을 함께 들고 찍은 사진을 게재했다. 헐크는 중국에서 뛸 때 12년간의 결혼 생활을 청산하고 전처의 조카와 결혼해 막장 러브스토리 주인공이 됐다. 2019년 7월 전처와 이혼한 헐크는 그해 연말 조카와 열애를 알렸고 지난해 3월 결혼까지 서둘렀다. 헐크는 세 아이를 둔 아빠이자 전처 조카와 열애로 눈총을 받았다. 그러나 법정 대리인을 통해 숨기지 않고 공개를 원한 건 헐크였다. 그의 입장은 투명하고 거짓과 악성 댓글을 피하고 싶어한다고 입장을 밝히기도 했다. 그는 임신 사실도 공개하며 너무 행복해 신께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다. 우리는 이 아이를 빨리 만나길 기대하며 무조건적으로 사랑할 것이다. 우리 아기 건강하게 오렴이라고 축복의 메시지를 남겼다. 사진 헐크 인스타그램 스포탈코리아 조용훈 기자 취재 문의 이메일 주소.